오늘 고객님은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구입을 하시려고 하는데 매장 방문은 일단 어렵고요. 사업을 하고 계셔서 리스 쪽으로 좀 알아보고 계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카니발 하이리무진, 뭐 특장차 이런 걸 몇 대 좀 추려서 좀 보내드려보고 제가 직접 검수를 해서 그중에 가장 괜찮은 차량으로 리스 견적을 뽑아서 고객님에게 브리핑을 하려고 합니다. 그 과정 같이 함께 살펴보시죠. 자, 오늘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이 바로 이 차량이에요. 일단은 차량 저희 김 팀장과 저랑 이제 같이 이 차량 좀 검수, 외관, 실내, 컨디션, 그 다음에 엔진룸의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을 조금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고객님에게 보내드리고 계약서 작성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출고, 이렇게 일처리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단 이 차량이 좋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그래서 일단 한번 꼼꼼하게 검사 한번 해볼게요.
라이트. 오케이, 오케이. 비상등. 오케이.
오, 후석 조명.
오야.
오.
하이리무진은 뒤에 앉으면 나도 모르게 이게 다리를 꼬게 돼.
<laughs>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의 로망이네, 로망.
아, 로망이지.
그 초등학생들이 그런데요, 학교 가는데 우리 아빠 차 뭐다, 우리 아빠 차 뭐다 막 했는데 옆에서 한 명이 우리 아빠 차에 노래방 기계 있어.
끝나는 거야. 공기청정 기능도 당연히 정상 작동 다 되고. 오, 공기가 안 좋은가 보다. 빨리 누르네.
너 말을 할수록 얘가 더 빨리 도네.
이빨을 닦고 왔어야 되는데.
이분이 진짜 올바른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처음에는 G90을 좀 여쭤봤어요. 근데 이제 자녀가 두 분이 계시고 그렇다고 하니까 카니발로 갔다가 이제 하이리무진으로 갔어요. 카니발이랑 하이리무진이랑 가격 차이가 우리 리스잖아요. 그래서 월 불입금 차이가 크게 안 나기 때문에 이왕이면 하이리무진이 월 불입금이 그 정도 차이면 하이리무진 당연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하니까 예, 당연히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특장업체까지도 추천을 했는데 그거는 나중에 이제 수리하거나 이런 게 지금 굉장히 번거롭고 이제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너무 조잡하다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좀 기본 이런 스타일이 좋다고 하고.
근데 기본 자체도 너무 깔끔해서 아, 이 정도면 됐지.
운전해. 부산 쏴.
가자.
해운대 가자, 해운대.
우선은 실내 컨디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볼 거고요. 이제 엔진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체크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이제 급하게 오늘하고 후레쉬를 못 들고 하고 <laughs> 제 핸드폰으로 하고 있는데 충분히 보입니다. 냉각수 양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는 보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냉각수가 없어서 새는 게 아닌가 보고 있는데 새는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새도 이상하고요. 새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센터 무상보증기가 5년이죠. 21년식에 4만 킬로예요. 그래서 아직 보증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엔진 소리도 좋네요.
소리 좋아요. 네, 볼트 푸는 적도 없습니다. 탈부착도 없고 교체도 없고요.
네, 드디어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 고객님께서는 중고차 배달 서비스로 이용을 하셨는데 사업을 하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로 구입을 하셨고, 오늘 구입하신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신형 카니발하이리무진 7인승 가솔린 모델이고요. 시그니처 등급에 2021년식의 주행거리 약 44,000km, 완전 무사고의 1인 소유 차량이에요. 볼트 풀린 거라든가 칠 들어간 거, 도색도 없는 완전 순결 그 자체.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리스로 지금 진행을 했는데 리스 조건을 좀 말씀드리자면, 원래 이런 건 얘기 안 해줘요. 무선수, 무보증, 즉 초기 자금 0원. 60개월 기준으로 했을 때 월 리스료는 77만 원입니다. 이 고객님께서는 사업자, 개인 사업을 하시기 때문에 리스로 구입을 하신다고 하면 77만 원 곱하기 12개월 한 900만 원 중반 정도 되죠. 그 비용을 이제 비용 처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리스를 구입을 하셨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중고차 유튜버 우리동네 차차차에게 문의를 주셨죠. 이 리스 같은 경우는 처음 설정할 때 정말 잘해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판매라든가 인수할 때라든가 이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좀 자유롭고, 이거를 자칫 잘못 설정을 하면 나중에 고객님께서 뜨거운 감자처럼 처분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차 리스 같은 경우는 저희처럼 좀 경험이 많은 업체에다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무보증, 무선수, 초기자금 0원에 월 리스료 77만 원. 당연히 리스니까 잔존가치가 있겠죠. 잔존가치는 1,200만 원 잡혀 있습니다. 잔존가치라는 건 내가 인수할 때 1,200을 내야 되는 거고, 반납을 하게 된다고 하면 1,200 낼 필요 없죠. 월 77만 원 내고 그냥 끝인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고차 리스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중고차 리스로 좀 알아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네이버에 우리동네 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중고차 리스 또는 렌트 또는 할부, 어떤 거든지 정확하게 고객님들에게 맞춰서 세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 임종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